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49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이사야 49장부터 57장까지는 야훼의 종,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한 사람을 준비하셨습니다. 바로 고레스죠. 이미 우리는 고레스에 대해서 주신 말씀을 보았습니다. 다시 몇 구절만 볼까요? 먼저 44장 28절입니다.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하나님께서는 고레스를 세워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에서 자유케 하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무너진 예루살렘을 중건하게 하실 것입니다. 45장 1절입니다. 야훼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고레스에게 힘을 주셔서 열국들을 고레스에게 굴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야훼의 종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앞에서 언급되었던 고레스라고 하기에는 어색한 점들이 있습니다. 7절을 볼까요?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야훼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야훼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자, 여기에서는 야훼의 종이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여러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며 통치자들에게 종이 된 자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열국의 왕들이 일어나 그에게 경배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고레스에 대한 말씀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 사용하실 야훼의 종, 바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먼저 1절을 보겠습니다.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야훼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야훼의 종은 한 여인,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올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한 여인의 태를 통해 이 세상에 오실 것이라는 예언인 것이죠. 이러한 예언은 성경 여러 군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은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태를 통해 이 땅에 오심으로써 이루어졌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야훼의 종이 감당하는 사역 중 대표적인 것은 말씀을 통한 사역입니다. 2절입니다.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날카로운 칼 같을 것입니다. 그는 이 세상의 무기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능력 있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셨고 병든 자들을 고치셨으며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5절과 6절입니다. 이제 야훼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야훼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기름 부으신 야훼의 종은 야곱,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방의 빛으로서 모든 민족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게 될 것입니다. 10절입니다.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하나님께서는 그의 종을 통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그의 백성들을 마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보호하신 것처럼 지켜주셔서 목마르지 않게 해주시고 더위에 지쳐 쓰러지지 않게 해주실 것입니다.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자, 13절입니다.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야훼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길 것임이라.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이 말씀은 야훼의 종을 통한 구속의 역사가 온 세계 구석구석까지 모든 피조물들에게 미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넘어 열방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땅끝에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너희의 구원과 회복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죄 가운데 빠진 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열방의 구원을 위해서 성실하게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 귀한 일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야훼의 종 고레스를 통해 이스라엘을 바벨론에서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신 하나님, 뿐만 아니라 야훼의 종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생을 얻었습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목마르지 않게 하시고 더위에 지쳐 쓰러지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